제가 생각해보니까 제 구독자들이 거의 다 혹시 이걸 보시는 우리 <laughs> 구독자님들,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에게 한 말씀.
안녕하세요. <laughs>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 제가 생각해보니까 제 구독자들이 거의 다 제가 같이 교회 다니는 동생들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자취를 할 수도 있고 또 요리를 많이 안 해봤을 수도 있으니까 오늘 제가 진짜 간단한데 진짜 맛있는 레시피 두 개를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단호박죽. 이거 본죽에서 사 먹으려면 한 9,000원은 줘야 돼요. 근데 이거 조금 싼 단호박 사면은 한 2,000원이면 살 거고, 그리고 찹쌀가루, 이거는 이제 사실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 이건 저도 오늘 처음 써보는데 이걸로 오늘 익반죽을 해서 새알 옹심이를 한번 또 만들어가지고 호박죽에 넣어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더 쉬워요. 더 쉬운데 바로 초코칩 쿠키. 이거는 뭐 재료 여기 그냥 써져 있는 대로 하면 돼요. 근데 여기서 초콜릿을 추가해서 넣어주면은 완전히 다른 레벨의 쿠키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키포인트는 안 단 초콜릿, 카카오 함유가 높은 초콜릿 써야 돼. 밀크 초콜릿 하면은 안 되고 70% 이상? 이게 워낙 달아요, 백설이. 그러니까 초콜릿 추가할 거는 초코 향이 많이 나는 안 단 초콜릿을 꼭 쓰셔야 됩니다. 먼저 단호박죽을 하려면 단호박 껍데기를 까야 되는데 사실 이게 엄청 이게요. 그리고 이게 딱딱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 이제 안에 씨는 파버리고, 안에 씨는 파버리고, 감자칼로 껍데기를 까면은 수월합니다. 칼로 하면은 다칠 거예요. 이렇게. 네, 이렇게 감자칼로 다, 그리고 안에 숟가락으로 안에 씨앗을, 안에 내용물들을 다 뺐습니다. 그 다음에 얘를 이제 적당한 크기로, 어차피 다 뭉갤 거니까 적당한 크기로 그냥 잘라주시면 돼요. 근데 이게 딱딱하니까 손을 좀 조심하시고.
호박죽 원래 남편이 해야 되는 거네.
이게 좀 힘이 들어가기는 해. 그래서 남자가 하는 게 더 편할 것 같긴 해.
아유, 아내는 못하겠다. 저렇게나 빡빡한데 어떻게 해?
단호박들은 냄비에 넣어주고 그냥 물 넣고 이제 푹 끓여주면 돼요. 물은 이게 잠길 정도 아니면 자작자작할 정도로만 해줘도 충분합니다. 부어줬고요. 소금 간을 좀 하고요. 그 다음에 팜슈가를 한 2숟갈 넣을게요.
상추가 그렇게 다나?
2개 넣자. 단 게 맛있지. 자고로 호박죽은 좀 단맛이 있어야 돼. 이게 익으면 이제 masher, mashed potato 만들 때 쓰는 masher로 요걸로 그냥 해줘도 되고, 저는 요걸로 할 건데 더 곱게 갈고 싶다 하면은 저거를 이제 믹서기에 넣어서 믹서기로 한번 밀어야 돼요. 아니면 도깨비 방망이? 방법은 상관없습니다. 어쨌건 저게 되게 물러가지고 이거로 masher로도 충분해요. 그러면 얘가 되는 동안에 이제 옹심이? 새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씨알.
이거 처음 해보는 거야. 익반죽. 찹쌀가루를 한 종이컵 2개 정도 해볼게요. 우리 양을 한번 알아볼까?
조심.
종이컵 한 컵. 택도 없나요?
아니, 아니야.
이거 가루 왠지 더 넣어야 될 것 같지 않아요? 열심히 치대면 좀 괜찮으시려나?
아니, 인터넷에서 봤을 때 어느 정도 들어가야 돼?
이런 거 아니었어.
이거 아니었어?
이래서 요리는 레시피 보고 하는 거야. 제가 물 조절을 잘못하는 바람에 찹쌀가루 5,000원 주고 샀는데 이거 거의 다 썼어요. <laughs> 이거 접시 엄청 큰 거거든요. <laughs> 지금 이제 호박죽이 잘 끓고 있는데 어느 정도 masher로 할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잘 으깨집니다. 다 익은 것 같아. 잘 갈렸죠? 이거보다 곱게 하려면은 믹서기를 쓰세요. 이제 여기다는 옹심이, 만들어둔 옹심이를 여기다 넣어서 한번 삶을 거예요.
오.
오, 됐어, 됐어, 됐어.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
아, 얘는 전분이 아니라서 괜찮아.
아, 그래?
응. 이제 죽의 형상이 나왔네.
전도서 영어야? 죽의 형상? 완성됐습니다. 오.
맛있는데? 익었어. 다시 먹을래. 너무 못생겨 먹었어.
자, 호박죽을 아주 간단하게 <laughs> 만들어 먹었고요.
1시간 넘게.
내일 처제가 오는데 처제를 위한 초코칩 쿠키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이름하여 촉촉한 초코칩 처제 쿠키. <laughs> 촉촉한 초코칩 처제 쿠키.
줄여서.
촉처처쿡. 간단합니다. 이건 진짜로 간단해요. 해본 거야. 아이고. 결국 백설이랑 그냥 안단 초콜릿 두 개를 합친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백설 여기 나와 있는 대로 하면 돼요. 스텝 1. 둥근 반죽 그릇에 버터 70g을 넣고 핸드믹서로 부드럽게 풀어준 뒤 어쩌고 그 다음 다 때려 넣으면 된다, 이런 얘기예요. 버터 70g. 이게 70g인지 모르지만 버터는 많이 들어가면 더 촉촉해집니다. 다 넣을 거예요. 여기서 팁이, 이거 지금 제가 상온에 꺼내놔가지고 이렇게 다 녹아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귀찮아가지고 전자레인지에 돌리는 분들도 있는데 그러면 좀 딱딱해진다는 유튜브를 제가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고체 상태에서 이렇게 믹스해버리기. 이 올리고당 물엿을 또 여기다가 넣어줍니다. 그 다음 계란 반 개 넣으라고 했는데 다 넣겠어요. 된 것 같죠? 여기에 이제 이 가루 다 넣으면 돼요. 아, 근데 그 전에 이 초콜릿을 좀 자를게요. 이게 제가 조금 먹어볼게요. 단맛이 진짜 아예 안 나. 그래서 이게 핵다니까 이거 넣으면 <laughs> 간이 맞아요. 그래서 얘를 또 잘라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비로소 여기다가 이제 다 넣어줄 거예요. 이거는 싸구려 초코.
헐, 사쪽.
싸쪽인데
고쪼가 들어가네요.
이게 고쪼가 들어가면 비로소 첫 쪽. 이제 얘를 섞어주는데 그냥 가루가 없으면은 다 섞은 거예요. 뭐 얘를 뭐 많이 섞을 필요가 없어. 이게 너무 많이 섞으면 딱딱해진대나?
음.
좀 그렇대. 거의 이렇게 희끗희끗 가루가 보여도 다 됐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만큼 최소한으로 저어줘라. 자, 이제 한 한 스푼 정도씩 떼가지고 자기 자유예요. 커다랗게 만들어도 되고. 근데 뭐 모양 잡을 필요도 없이 이렇게 동그랗게 해서 올리면 돼요. 이게 익으면서 지가 쫙 퍼지고 오히려 두께감 있는 쿠키가 됩니다. 총 6 더하기 7, 13, 13개를 했습니다.
13.
내일 처제가 맛있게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와. 자, 보시면 이렇게 말랑말랑한데? 보입니까? 말랑말랑한 거. 배부른데 맛있어. <laughs> 위에는 바삭바삭한데 이 밑에는 되게 촉촉해. 초콜릿이 진짜 많이 들어가지고 되게 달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초콜릿이 많이 들어가가지고 간이 맞는 거야. 이거 안 들어가면 훨씬 달아.
미국식으로.
I like this.
아, 너무 부담스럽다. <laughs> 먹으면 돼요?
그냥 먹어. 솔직하게.
음,
평가해, 평가.
약간 망했다.
그리고 그럴 일은 없겠지만 혹시 이걸 보시는 우리 <laughs> 구독자님들, 내 동생들, <laughs> 그리고 누나 형들, 또 다른 내가 만들었으면 하는 영상이 있다면 댓글로 <laughs> 달아주세요.
아, 그럴 일이 없겠네.
네. 또 혹시 모르잖아요. 제가 이제 저한테 있는 구독자들을 열심히 챙기기로 마음을 고쳐먹었습니다.
몇 명이죠?
68명?
또 늘었어?
누군가 했는데 누가 했지?
<laughs>
아, 쑥 누나가 했어.
숭.
쑥스러움 누나가 했습니다.
아, 아,
네. 왜냐면 제가 구독을 했거든요.
아, 맞고.
그랬더니 막구 해주셨습니다. <laughs> 고마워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에게 한 말씀.
구독 이제 앞으로 제 나름 제가 살면서 좋은 경험들 그리고 이런 레시피들 공유를 해줄 테니까 구독하고 싶으면 구독해주세요. 강요는 없다.